어느 엄마가 학교에 가려고 문으로 뛰어가는 그 아들을 향해서 너 양치질 했냐? 이렇게 물었답니다. 엄마는 아들에게 계속해서 사실대로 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일깨워 준 거죠. 아들은 내가 좋은 말로 하는 그 훈육에 아랑곳하지 않고 반농담으로 화장실에 감시 카메라를 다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이렇게 그 아이가 말했답니다. 그래야 자기가 이를 닦았는지 안 닦았는지 엄마가 직접 확인할 수도 있고 또 자기는 거짓말하려는 유혹에 빠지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감시 카메라는 우리가 규칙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지는 모르지만은요, 들키지 않고 갈 수 있는 장소나 보이지 않게 피하는 방법은 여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감시 카메라를 피하거나 속임수를 쓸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은 눈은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자신을 속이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이런 하나님의 그 질문에 격려와 함께 경고의 뜻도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경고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숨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피해서 달아날 수 있는 데가 없고 또 하나님을 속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어디나 계시기 때문에. 한편 하나님의 질문에 숨은 격려라는 것은 이 땅이나 하늘 어디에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지 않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라고 느껴지는 그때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에요. 이 진리를 깨닫고 오늘 여러분이 어디를 가시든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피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이 머물지 않는 곳이 없다는 것을 감사드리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다. 우리는 언제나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돌보심 안에 있습니다. 아멘.